黄昏黎明与我同游一杯酒，让一路星火也都为我停留。惊天地后留与你相逢一杯酒，倾尽悲欢，你可愿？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입니다. 자, 오늘은 신라젠하고 현대바이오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신라젠은 지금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얘가 이 자리를 잘 지켜줬어요. 지켜주면서 반등을 하고 나서 지금 이십일선을 터치를 했습니다. 거래량이 바닥에서 들어오고 나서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손절 라인을 뭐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한 번도 손절 라인을 위협하지 않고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이십일선을 만났다라는 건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지금 흐름이 나쁜 흐름은 아니고요. 지금 다만 얘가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지금 중요한 라인이 여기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 오만 이천 원에서 오만 이천오백 원 이 사이죠. 예, 여기를 뚫어주는지가 중요한데, 예, 일단 여기서 한번 터치를 하고 나서 한번 캔들 한번 그려볼까요? 얘는 지금 여기가 저항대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 라인. 예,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 오만 이천 원 라인에서 저항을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상승을 시켜준다. 그럼 여기서 한번 뚝 까맞고 뚝 까맞고 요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는 거고요. 어, 아니면 여기서 맞고 빠져서 한번 또 뭐 이러한 자리까지 뭐 내려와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예, 중요한 거는 지금은 이 라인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오만 이천 원에서 이 오만 이천오백 원을 뚫어주는지가 중요한 건데, 어, 여기를 맞고 빠질 수 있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만 이천오백 원. 지금 자리는 나쁜 자리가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이건 좋은 자리고 지금은. 어, 이전의 자리보다 지금은 괜찮은 자리이긴 한데 지금 오일선을 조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얘가 여기를 꺾이면 안 되겠죠. 사만 오천팔백 원 정도는 얘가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를. 여기서부터는 이전의 지지 라인을 여기로 잡았다면은 지금은 얘가 주가를 올려가지고 지금 좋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어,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얘가 뭐 여기를 그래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터치하고 빠져서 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아니면 요러한 흐름이죠. 요러한 흐름. 여러분들 추세를 한번 그어 보시면은 되는 건데 뭐 이렇게 끌 수도 있겠고요. 아니 몸통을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그었을 때에는 뭐 요러한 자리까지 빠질 수 있겠죠. 요러한 자리까지 빠져가지고 지지를 한다면은 요런 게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지금은 아주 중요한 라인, 이 라인에서 얘가 뚫어줄지 아니면 맞고 다시 한번 빠질지가 결정되는 그러한 선택의 상황입니다. 지금은 여기를 한 번에 뚫어주면은, 한 번에 뚫어주면은 여기 가장 큰 저항대죠. 네, 여기 오만 원대 후반에서 육만 원으로 가는 이 라인이 예, 가장 강한 저항대입니다.
일 차적인 저항대, 그리고 이 차적인 저항대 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 육만 원으로 가는 예, 요 라인, 예, 두 개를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오일선을 타고 육십일선 딱, 육십일선에 딱 지금 머리를 뚫어줬습니다. 근데 이게 완전하게 안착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안착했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일선과 이십일 사이에 딱 지금 물고 있죠. 오일선과 이십일선 딱 지금 캔들을 물고 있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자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 종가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이 자리죠. 예, 오만 팔천 원대를 지켜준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림도 그려집니다. 지금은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또 손절을 잡고 뭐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맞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신라젠은 지금 바닥 국면에서 괜찮은 흐름을 지금 만들어 갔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저항대를 뚫어주느냐, 뚫지 못한다면 여기서 맞고 빠질 수 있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 뚫어주면은, 뚫어주면은 이 라인 뚫어주면 육십일선까지 한번 터치를 하든지, 어, 진짜 뭐 강하게 뚫어주면은, 어, 이러한 라인까지도 터치를 하면서, 예를 들면 여기 백이십일선 예, 부분까지도 터치를 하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좀 욕심이 큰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욕심 없이 매매하시려면은 오만 삼천 원으로 가는 라인에서 저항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짧게 먹고 나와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예. 근데 여기서부터 상승의 추세를 탄다면 얘는 잘 갈 수 있지만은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현대바이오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육십일선 이탈하고 나서 급락이 나오면서 어, 이전의 지지라인까지 또 내려왔어요. 결국에는 지금 여기로 이탈하고 한 번도 여기를 건들지 않았었죠. 예, 상승을 하면서 한 번도 육십일선을 건들지 않았다가 한 번 뚫어주고 내려왔다가 밑꼬리 대고 올라왔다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하면서 지지라인까지, 이전의 지지라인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요러한 자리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기술적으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맞습니다. 근데 오일선을 얘가 지금 밑에 있죠. 예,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하고 한번 뚫어주면서 어, 뭐 이러한 자리까지 한번 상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 육천 원에서 뭐 만 육천 원대 초반까지 상승을 시킬 수도 있고, 어, 요런 것들은 뭐 손절 짧게 잡고 뭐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맞습니다. 다만 요것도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이탈하면은 급락 저 백이십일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죠. 만 이천 원 밑으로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손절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최저점이죠. 만 삼천팔백 원 정도, 만 삼천구백 원 여기를 이탈하면은 그 다음 라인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크게 봤을 때에도 지금 오일선을 지금 뚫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내려와 가지고 얘가 이십일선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내려와서는 지금 오일선을 뚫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오일선을 뚫어줬을 때 한번, 오일선을 뚫어줬을 때 슈팅을 한번 줄 수 있는 예, 그러한 가능성을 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오일선을 뚫지 못하고 있죠. 예, 이 까만 선이 오일선인데 어, 여기를 뚫지 못하고 주가를 야금야금 빼고 있는데 어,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밑꼬리 형태의 캔들이 나와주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오일선 밑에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칼 손절 잡고, 예, 만 삼천구백 원 정도를 손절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육십일선을 이탈하고 나서 희마리 없게 빠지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러한 형태는 추가적인 하락도 어, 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에서 이 만 천 원대 어, 뭐 중반까지도 일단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의 자리를 지켜주면서 오일선을 뚫어주는 형태가 나왔을 때에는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거 관찰하시면서 뭐 매매하셔도 되고요. 미리 들어가기보다는 그런 식의 형태가 나왔을 때 따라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소림사에서 신라젠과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주식소림사 유튜브 내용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카페에 가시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있어요. 글을 남겨주시면 카톡방 초대장을 보내드릴게요.